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안녕하십니까? 신한국 협회장 송광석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주 저는 인천 대교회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현장 순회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인천 권역을 첫 순회지로 택한 것은 인천은 6.25 전쟁 당시 맥아더 장군이 5,000분의 1이라는 확률을 뚫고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함으로써 대한민국을 구했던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고 또 제가 처음으로 공직을 시작했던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카프 시절 만물복귀를 마치면 꼭 인천 자유공원에 자리한 맥아더 장군 동상에 올라가서 남북 통일을 염원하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런 점에서 올해 인천 피스로드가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에서 성대하게 개최되었다는 점에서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행사를 주관해 주신 양창식 UPF 세계의장님과 김선교 지부장님을 비롯한 공직자님, 목회자님, 그리고 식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날 함께해 주신 윤상현, 허종식, 유동수, 김주영, 하근수 국회의원님과 허식 인천시의회 의장님, 이행숙 정무부시장님 등 많은 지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피스로드 통일 대장정은 2013년 7월 27일 참 어머님의 말씀에 따라 출발했습니다. 3,800km를 달려 임진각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2014년에는 14개 나라로 확대가 되었으며 현재는 160개 국가가 함께하는 세계적 차원의 통일운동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피스로드는 참 어머님의 특별하신 말씀에 따라 독일 베를린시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피스로드 10주년 행사를 적극 지원해 주신 독일 정부와 베를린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베를린 시내를 행진한 참가자들은 독일 국회 광장에서 이제는 남북한이 통일할 때임을 선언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160개 국가가 동참하는 피스로드에 이어 남북한과 동시 수교를 맺고 있는 160개 국가가 참여하는 한반도 평화 서밋을 개최하게 하심으로써 남북 통일의 천운을 모아 오셨습니다. 이러한 기대 위에 참 어머님께서는 지난 5월 이제는 남북 통일 시대를 2025년까지 준비하고 실현해야 할 때가 왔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우리는 참 부모님께서 주도해 오셨던 냉전 종식의 역사적 사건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증거자들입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워싱턴 타임즈를 통해 소련 연방의 해체를 이끌어내셨습니다. 또한 소련 대학생들에게 통일 원리를 교육해 소련 공산당 쿠데타를 막아내셨습니다. 이어 1991년 김일성 주석과 단독 회담을 통해 이산가족 상봉과 북한의 핵사철 수용, 남북한 경제협력의 길을 여셨습니다. 참 어머니께서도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제5유엔 사무국 한국 유치운동을 전개해 오셨으며 싱크탱크 2021을 통해 통일시대를 준비해 나오셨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우리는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냉전 종식과 남북 통일을 위해 일생을 헌신한 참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는 것은 우리들의 자랑이며 긍지입니다. 참 부모님의 삶과 업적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는 목회자님들부터 앞장서 주신다면 식구님들도 최선을 다해 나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사랑하는 식구님, 저는 현장에서 보내주신 교회 소식을 가급적 참 어머님께 자세히 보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주에 있었던 몇 가지 현장 소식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마산교회 소식입니다. 천심원 철야 정성을 드리기 위해 청평으로 향하던 마산교회 봉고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트럭과 충돌하는 대형 사고가 있었습니다. 밤늦게 그 소식을 접하고 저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7명의 식구님들은 큰 부상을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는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정종호 교회장님에게 빨리 안전하게 귀가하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사고에도 불구하고 마산교회 식구님들은 천심원 철야정성을 끝까지 마치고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한 마산교회 식구님들을 보면서 저는 참 어머님께 마산교회는 꼭 대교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이와 함께 저는 목포교회 초등학생 유승관 효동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승관이는 전도 결의서에 나는 아빠를 꼭 교회에 데리고 가겠다라고 썼습니다. 승관이의 글을 본 아빠는 어린 아들의 소원에 감동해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어머니께서 재미있게 들어주셨던 전북 임실교회 정화연 교회장님의 사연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화연 교회장님은 목회를 시작한 지 1년 6개월 된 분입니다. 목회 경험이 부족하시고 실력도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늘 교회장을 그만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많이 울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참 어머니께서 6개월 총력 전도를 하라고 말씀하신 날 정화연 교회장님은 교회에 안 나오는 집은 무조건 매일 찾아가겠다는 각오를 다졌다고 합니다. 문자를 꾸준히 보내도 응답을 안 하는 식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다른 가족에게 전화를 걸면 안 받아 라고 <laughs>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로 우연히 그 식구님을 막다른 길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 식구님은 교회장을 피해가고 싶었지만 정화연 교회장님은 식구님에게 나에게 딱 걸렸다라고 <laughs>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 소리에 식구님은 목사님, 이번 주부터는 예배에 꼭 나오겠습니다 약속했고 정말로 예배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마산교회 식구님들의 간절한 정성과 아버지를 교회로 데려가고 싶었던 승관이의 기도를 하늘은 들어주셨습니다. 존경하는 목회자님, 우리는 임실교회 정화연 교회장님처럼 간절한 심정으로 식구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휴면 식구와 새 식구를 딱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목회자님과 식구님들이 하나 되셔서 꼭 승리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